오, 빠졌어? 아니구나. 왔어, 왔어요. 프로고 했는데 믿을 건 돈뿐.
역시 배스 있어요. 여기 나와봐.
응. 오, 오, 그래도 여기선
아, 저 오자마자 첫 배스 귀여워 죽겠어요.
아가베스 잡아버리고.
저희가 오늘 대회 하는 것 때문에 그 방송 읽는 거 거치대를 안 가져와가지고.
가만있어.
응? 됐어?
잠깐만. 이거 근데 입술이.
어?
왔다. 왔다, 왔다.
양!
오,
CARAMEL SHAD.
잘하는데, 김선주.
노싱커 하라고 그니까.
바로 바꾸지, 지금. 또 욕먹을까봐.
저 이거 CARAMEL SHAD 2.6?
2.6? 더 작을.
2.6이 이 CARAMEL SHAD 2.6인치로 두 마리째.
응? 두 마리 다 그걸로 잡았어요? 아니잖아.
아니, 첫 번째는 다른 거 카이젤로 잡고 왠지 이것도 잘 먹을 것 같아서 caramel shad로 바꿨는데 노싱커로 했어요.
응. 응, 카이드로 잡았잖아.
CARAMEL SHAD.
역시.
똑똑하지?
삽고수야, 삽고수.
여보도 CARAMEL SHAD 해.
보고 있나?
오, caramel shad로 잡았습니다. 두 마리째.
어? 무슨 사이즈 좀 너무 멀다.
제 잉어. 잉어, 여보. 이렇게 노싱커. 우리 68TV님이 또 어복 주셨네. 남편 명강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그냥 형 오시자마자, 오, 이렇게 좋아. 오, 크다! 이야, 여기서 크다.
여기선 크다, 여보. 봐봐, 여보. 밑에 있을 것 같아, 여보, 여보.
이야, 스파츌라.
얘를 들으라고, 여보, 이렇게.
스파츌라로.
봐봐요. 스파츌라 다운샷으로 얘 잡았어요. 여기 짜릿한데 얘 그래도 큰 편이에요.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68줄라 5인치로 여기 중에서는 그래도 큰 애 잡았어요.
스파츌라. 이 여기 사이즈에서 그래도 덩어리랍니다.
여보가 빨리 해줘.
응.
스파츌라 들고, 위에 들고, 이렇게 들어.
응?
짜잔.
언제 뺐어?
방금 뺐지?
응. 보고 있나요?
여기서. 짜잔. 네, 찍어줄게.
응.
배만 찍을까, 그냥? 여보 핸드폰. 여보.
맞나요? 오, <laughs> 조용히 미소 지으면서, 오, 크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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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또 잡았어요.
오,
아! 여보!
안 맞았어?
아니, 카이젤 떨어지면서, 나, 입 맞았어, 입. 히트. 쪼론, 쫀, 쪼론, 쫀. 그거야?
응.
이렇게 찍을까?
자, 살짝만 오른쪽으로. 그래, 됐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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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번 더.
됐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왔다.
오, 뭔데?
스파츌라!
오, 뭔데?
4인치!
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역시 스파츌라.
이야, 오늘 막 다 잡네.
오! 네 마리째 spatula 노싱커로. 역시 spatula 제가 많이 쓴 이유가 저희 spatula 4인치랑 여보 여기 햇빛 잠깐만 가려주면 안 돼.
인사가 진짜 되네. 훌훌 거린다.
응. 저희 spatula 4인치랑 이걸로 잡았어요. <laughs> 네 마리째.
쉽지 않네.
막 줄줄줄 나요. 오전 11시에.
어따, 뭐야, 이거.
잡았다.
<laughs> 백풀 했었는데.
여보, 여보, 여보. 잘 들어. spatula 5인치로 남편 이수째.
아하.
아우!
야, 가기 전에.
남편 이수째.
아, 근데, 백 났는데요?
언니 노싱커로 큰 거 잡으셔.
뭐요, 누구 있다. 리언님, 아.
남자 표정 펴라. 표정 펴라, 남편아. <laughs> 아, 나.